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신차 고민 열심히 처방해드리고 있는 차량주치 김실장이고요. 오토브라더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김 실장이 궁금해서 유튜브를 이제 들어와갖고 김 실장하고 상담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스크롤을 쭉 내리다 보면 오토브라더스 채팅 상담으로 들어가는 링크가 있을 겁니다. 요거를 클릭해서 들어오면 자, 요렇게 상담을 원하시면 아래 링크를 통해서 설문 작성 부탁드립니다 하면서 기초 설문 작성 순서에 따라서 상담이 진행 가능합니다 라고 해서 나오는 요 링크가 있어요. 이 링크를 눌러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면 일, 이, 삼 이렇게 파트를 세 개를 나눠서 질문을 해드렸는데 요런 질문이 총 스물한 가지입니다. 그 저희 유튜브 댓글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아, 무슨 면접 보는 것처럼 이렇게 지- 질문이 많고 막 견적하라고 하는데 이렇게까지 많이 막 물어보냐.
막 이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뭐 충분히 그런 감정을 느끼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어울리고 맞는 견적을 드리려면 제가 이천십오 년 구월부터 지금까지 한 오 년 동안 영업을 해오면서 총 이천 대를 출고하면서 이것들은 꼭 물어봐야 된다를 종합적으로 모아놓은 게 바로 요 설문 링크가 되겠습니다. 이 링크를 작성해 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안성맞춤의 견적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심층 맞춤 견적이 되겠는데요. 네, 맞아요. 오래 걸릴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사용해야 될 사 년 동안의 신차를 오 분만 설문을 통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정말 좋은 견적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제가 보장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 오 분 동안 여러분들이 작성해야 될 이런 스물한 가지의 질문이 어떤 질문인지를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릴 겁니다. 자, 바로 진행할게요. 자, 맨 첫 번째 우리가 링크를 딱 들어오면은요, 누구인지 알려주세요 하면서 처음에 발견한 곳은 어딘가요? 라고 간단하게 한번 여쭤보고요. 그 다음에 상담 받으시는 분의 성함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생년월일, 그 다음에 상담 받으시는 분의 성별, 그 다음에 통화 가능한 연락처를 이제 필수적으로 물어봅니다. 꼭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혹시 상담받는 분의 계, 어, 계약자 본인이신가요? 네 라고 하면 끝나요. 근데 아니요 라고 하면 아까 위에 물어봤었던 질문을 추가적으로 또 물어보는 항이 있으니까 작성해 주시면 되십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가장 기본적인 건데요. 여기서 이제 육 번, 우리가 차량을 운행하는 곳이 어딘지, 여러분들이 차량을 어디에서 사용하고 어디서 받으시는지에 따라서 탁송료가 조금씩 다릅니다. 우리가 각 캐피탈사들마다 기본적으로 지역을 지정해서 탁송료를 구분 지어갖고 월 임대료를 떨어뜨릴지 조금 올릴지를 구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차량을 어디서 받을 건지가 되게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이제 가장 첫 번째로 먼저 보자, 보자면요, 신용 내역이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의 신용 등급이 어떠냐에 따라서 계약할 수 있는 곳이 달라집니다. 아예 계약이 안 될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일 중요한 부분을 이렇게 영상을 클릭해 주시면 우리 제일 나이 많으신 이 부장님, 최 팀장님이 신용 등급을 그 모바일 통해서 확인하는 거를 실제로 처음 접하시면서 두 분이서도 삼 분 안에, 오 분 안에 충분히 자신의 신용 등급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영상 보시면 간단하게 확인 가능하니까요. 내 신용등급이 잘 모르겠다 이러시면 영상 보시고 꼭 한번 진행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건 직장 다니고 있으신 경우에는 사대보험 가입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 가-, 어, 사대보험 가입한 이력이, 어, 몇 개월이냐에 따라서 또 조금 살짝 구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따로 구분을 육 개월 기준으로 한번 나눠봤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 보통 일용직 진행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삼 점 삼만 떼어서 소득증빙을 진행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도 저는 소득증빙이 된다고 봅니다. 어, 각종 준비할 수 있는 서류들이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 프리랜서이신 분들은 여기다 이렇게 체크를 좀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기존에 영업하던 개인사업자냐, 그 다음에 신규 개인사업자냐, 신규 법인사업자냐, 기존 법인사업자냐에 따라서도 분명히 계약이 가능한 곳이 있고 아닌 곳이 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명확하게 구분을 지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것만 정확하게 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어, 심층 맞춤 견적을 드릴 수 있으니까 꼭 작성 부탁드릴게요. 자, 다음에 신용등급 아까 제가 말씀드렸고, 여러분들 지금 요거 중요해요. 신용등급이 좋고 소득증빙이 돼도 갑자기 막 신용이 잘 조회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개명을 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개명을 하셨다면 반드시 또 클릭해 주시고, 개인회생 파산, 그 다음에 회복 중이다 아니면은 이 회복이 끝났는데, 어, 끝난 지 얼마 안 됐다, 이런 분들에 따라서도 우리가 계약할 수 있는 곳이 다르기 때문에 꼭 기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또 있죠. 대출 이력. 여러분들 소득증빙도 되고 신용등급도 좋은데 대출이 어디에서 받은 대출들이 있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계약할 수 있는 곳이 있고 아닌 곳이 있습니다. 어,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주택담보대출이나 카드론, 뭐 은행권 신용대출 같은 것들은 뭐 그나마 좀 괜찮아요. 근데 저축은행이나 대부업, 햇살론이 있다 그러면 제가 조금 아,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긴 합니다. 하지만 가능한 것도 있으니까 꼭 이제 체크를 좀 정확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면허증 취득일이 일 년 이상이 안 되는 경우에는 계약이 안 되는 곳이 있어요. 어, 신용등급 좋고 그 다음에 소득증빙, 재직증빙 다 되고 대출 이력도 없이 깔끔하게 진행이 된다 하더라도 계약이 안 되는 곳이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일 년 이상 됐는지 안 됐는지 명확하게 한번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뭐 십일 번, 십이 번은 제가 그냥 간단하게, 어, 여러분이 장기 렌트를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겠구나 아니겠구나 이런 명분 확인하는 것 차에 이런 거 작성해 주는 거니까 필수 아니에요. 우리 필수인 것들은 이렇게 다 별표 이렇게 조그맣게 있어요. 그러니까 요것들은 반드시 진행을 해주시고 없는 것들은 그냥 넘어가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요거 하나 차, 추가해야 되는데 대출 이력이 하나도 없어요 라고 하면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막 나이가 적은 상태에서 대출 이력이 없다 그러면, 어, 신용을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이력 같은 것들이 없기 때문에 실제로 계약이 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도 없어요도 정확하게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파트 원까지 나눠봤고요. 파트 투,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차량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항이 되겠습니다.
대체로 이렇게 어, 현대 그랜저 가솔린 이 점 오에 프리미엄으로 하시-, 하고 썬루프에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추가하고 외장색은 화이트에 블랙을 진행할 거예요. 이러면 뭐 우리가 따로 뭐 이렇게 여쭤볼 거 없어요. 그냥 간단하게 딱 그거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 여러분들의 맞춤 견적을 드리면 돼요. 근데 아, 저 뭐, 아, 세단도 좋고 에스유브이도 좋고, 아, 카니발도 좋고 막 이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카니발 견적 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카니발에도 유종이 있죠. 가솔린이 있고 디젤이 있고, 그 다음에 이 가솔린 중에서도 프레스티지가 있고 노블레스가 있고, 요런 트림 차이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옵션이 내비게이션이 필요하고 뭐 이제 요런 것들, 이런 옵션 같은 것들이 다 구분이 되어 있는데 카니발 견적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은 <laughs> 참 막막해요. 그럴 땐 이제 뭐 제가 추천하는 트림이나 아니면은 빠르게 받을 수 있는 차량 같은 것들 알려드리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설문 진행할 때 맨 처음에 정확하게, 어, 차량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를 알려주시는 게 가장 좋죠. 근데 이게 잘 모르겠다 그러면 여기다가 그냥 간단하게 쏘렌토 이렇게만 써놓고, 그 다음에 아직 잘 못 골랐다 그러면 필요한 옵션이 어떤 건지를 지금 체크를 좀 해주시면 제가 요런 것들을 이제 들어가 있는 옵션이 어떤 건지를 파악해서, 어, 추천하는, 어, 트림으로 여러분들에게 견적을 드릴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이거 다 읽어보시면 다 옵션을 넣을 수, 넣을 건지 안 넣을 건지, 가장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를 쉽게 풀어놓은 거니까 여러분들 필요한 옵션이 어떤 건지 잘 모르겠다면 이런 것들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종, 우리 디젤 같은 경우에는 디-, 어, 저렴하지만, 어, 차량 가가 조금 높죠. 그 다음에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주유 비용이 살짝 높지만 요즘 같은 경우에 케이쓰리 뭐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디젤 못지않은 연비를 자랑하죠. 요런 이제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엘피지 아니면 전기차 이런 것들 정확하게 좀 구분해 주셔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대망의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들이 장기 렌트를 진행하려면 차만 선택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 차를 어떻게 이용할 건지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계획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 계획이 정확하게 안 되어 있다 그러면 여기 있죠. 열 분 중에 한 아홉 분은 사십팔 개월로 계약합니다. 열 분 중에 아홉 분은 뭐 일 년에 한 이만 킬로 정도가 못 넘습니다. 뭐 요런 이제 대부분 계약을 많이 하는 선택 같은 것들을 제가 추천해서 밑에다 넣어놨으니까 열 분 중에 아홉 분은 초기 비용 없이 진행됩니다. 네, 그 다음에 뭐 이제 요런 이제 부연 설명 같은 걸 많이 해드렸으니까 잘 읽어보시고 선택하시면 되겠는데요. 뭐 제가 추천하는 것들은 다 사십팔 개월이고요. 이만 킬로 혹은 이만 오천 킬로. 그 다음에 초기 비용 대부분, 대부분, 대부분이요. 다 무담보로 계약을 진행하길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보증금 천만 원 넣어놔봐야 어차피 뭐, 어, 삼백만 원당 한 만 원 정도 떨어지거든요. 그러면은 천만 원 넣어준다고 해서 그렇게 뭐 월임대료가 막 그 드라마틱하게 이렇게 막 확 떨어지진 않아요. 선수금 같은 거야. 물론 뭐 한 천만 원 넣어주면 한 이십오만 원 정도 쫙 빠질 수는 있지만 보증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이씨, 그거 늘 거면 그냥 무담보로 하지 뭐.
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쉽게 무담보로 먼저 견적 여쭤보시는 분들 많고요. 그 다음에 월 임대료 가능한 월 임대료, 이게 제일 중요해요. 자, 어, 만 이십육 세 이하의 고객님이 그랜저를 알아보시면서
저, 저 무담보로 계약 진행하고 싶은데요. 월 임대료 이십오만 원으로 진행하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이렇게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이렇게 딱 체크를 해서 주면, 아, 저희가 이걸 어떻게 설명해 드려야 되지부터 이제 막막하기 시작하거든요. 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 적정 월 임대료가 어느 정도인지를 정확하게 알려주시면 여기에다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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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를 들어서 기타에다가 저는 무조건, 어, 사십만 원만 맞춰서 진행하면 됩니다. 뭐 오십만 원에 맞춰서 진행하면 됩니다. 뭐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좀 알려주시면 저희가 바로 요거 기준으로 견적을 드릴 겁니다. 혹시 뭐 좀 잘 안 맞는 견적이다 그러면 제가 또 전화해서 잘 설명해 드릴 거니까 여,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월 임대료가 얼마인지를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 자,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금방 지나갔죠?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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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촬영 얼마 안 한 것 같은데. 네. 이십 번, 이십일 번 장기 렌트를 알아보고자 하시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짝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아 맞다, 내가 요런 것들 때문에 장기 렌트를 진행하는 거였지 하고 한번 이렇게 복습하는 차원에서 진행하는 거기도 하고요. 그냥 저도 여러분들이 어떤 이유 때문에 장기 렌트를 하는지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니까요. 한번 이제, 어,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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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차량 언제 필요하냐? 네, 이 차량이 언제 필요하냐에 따라서 저희가 이게 안 됩니다, 됩니다. 아니면은 이거 말고 요렇게 해서 진행하시면 바로 치우고 진행 가능합니다 라는 것들을 저희가 추천을 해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것도 굉장히 신중하게 한번 잘 선택해서 말씀해 주시면 요거에 맞춰서 저희가 견적을 쫙 드릴 겁니다. 개인정보 필수 동의 한번 꼭 해주시고요. 필수입니다. 네, 이걸 안 해주시면 저희가 상담이 안 돼요. 네, 저희가 이거 가지고 뭐 마케팅에 활용하거나 뭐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꼭 동의 한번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동의해 주셔서 이렇게 다 완료를 해주시면 저희 그 채팅방에다가 고객님 이제 상담 남겨주신 성함에 이 성함을 한 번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걸로 이제 채팅방 확인해서 상담을 해드릴 거고요. 자, 여기까지 우리가, 어, 파트 원, 파트 투, 파트 쓰리 이렇게, 어, 누구신지, 그리고 어떤 차를 원하는지, 그리고 어떤 조건으로 장기 렌트를 진행하기를 원하는지 대해서 이렇게 세 가지를 구분해서, 어, 말씀을 드렸는데요. 조금, 어, 이렇게 하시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아주 심층 설문을 통해서 맞춤 견적 드리고자 하는 저에 대한 노력이니까 요거 한 번만 아주 신중하게 한번 작성해 주시면 앞으로의 고객님 계약 기간 사 년, 오 년, 삼 년 동안, 어, 제가 열심히 잘 케어해 드리겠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차량 주치 김 실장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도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밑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네이버 카페 링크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계약하신 고객의 솔직한 후기들을 확인해보세요. 장기렌트 궁금하신 점 많으실 텐데요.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누르시면 저 김 실장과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